인터뷰를 위해 대기 중이던 꽁꽁한 제작진의 마음 위로
안녕하세요.
세상 sweet한 그가 걸어들어왔으니 시작부터 꽃미소 장착.
어, 기억해서
네네네.
그럴만도 그의 열혈팬인 담당 피디.
꽃을 또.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가까이 영접하자마자 또 사르르르 녹아내렸다고. 개 탔네, 개 탔어.
네, 안녕하세요. 접속무비월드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강동원입니다.
저희 일 년 전에 접속 나왔던 거 기억하시나요?
일 년 안 되지 않았어요? 저번
그렇다. 정확히 팔 개월 만에 다시 만난 그이. 그런데
배우님이 미처 설계하지 못한 게 있어요.
네?
완벽한 그가 미처 설계하지 못한 그것이 무엇인지 숨이 멎을 것 같았던 그 만남.
지금이야.
지금 아낌없이 공개한다.
오늘 오후 광진구의 한 도로에서 트럭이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해
타워 크레인이 추락하는 사고가
철거 공사로 인해 붕괴 사고가 연달아
세 명이 사망하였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발생하는 대형 사고.
지금이야.
그 이면엔 바로 이들이 존재했으니.
설계자는 청부받은 살인을 완벽한 사고로 조작해서 사고사로 위장하는 삼강보안이라는 팀이 있고요. 삼강보안의 파운더이자 팀장을 맡은 네, 영일입니다. 그리고 영일이 이제 의뢰받은 사건은 이제 사고사로 만드는 과정에서 어떤 예기치 못한 일이 일어나고 그 예기치 못한 일에 휘말리면서 일어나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타겟 이름은요?
주성직입니다.
인척관계가 가까울수록 착수금이 올라갑니다.
깔끔한 사건 처리에 계속 이어지는 의뢰. 이번에도 입금되자마자 착수.
진단부터 떼죠.
심플하게 죽이는 건 어때? 빠르게 달리는 차에선 사망률도 올라가지.
투신자살 어때? 그 동기도 명확하고 의뢰인도 안전하고.
좀만아, 머리 좀 확 굴려봐봐. 화끈한 걸로.
전복사고 같은 거? 너 너무 착해.
교통사고 말고 다른 걸로 접근해보죠.
하지만
저랑은 처음 보시죠. 주성직 씨의 관련 서류는 이게 전부입니다.
그 뒤를 캐는 누군가가 나타나게 되니
일 년 만에 청소부가 다시 나타났어요.
이들의 앞날은 어떻게 변할지.
분명히 다시 움직일 거예요.
우연처럼 일어난 사건, 그 배후에 숨은 살인 청부업자들.
모든 사고는 조작될 수 있어요. 그게 우리 일이죠.
그리고 그들을 이끄는 인물 영일. 이 캐릭터의 어떤 부분이 그를 끌어당겼을까?
음, 우선 영화 자체 그 소재가 되게 신선했고요. 폭력적인 장면이나 이런 게 전혀 없이 청부살인을 한다라는 컨셉 자체가 되게 흥미로웠고, 사건이 예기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점점 변해가는 영일이 캐릭터가 또 되게 흥미로웠고 그런 걸 되게 표현해보고 싶었어요. 굉장히 차갑으면서도 완벽주의자 같은 캐릭터? 뭐랄까 남자 어른다우면서도 되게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시나리오 읽었을 때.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배우님 제일 차가웠던 캐릭터는 분도의 조윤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영화 군도에서 탐관오리의 대명사이자 고운 얼굴에 차가운 포커페이스를 가진 캐릭터 조윤을 연기했던 강동원.
훌륭하십니다.
그 조윤과 영일을 비교한다면?
군도의 조윤은 나쁜 놈이죠. 여기에는 물론 이제 뭐 좋은 일을 하는 친구들은 아니지만 조윤처럼 군도에서의 그런 악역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네.
정말 흑미남의 표본으로, 흑미남 단어 괜찮은 것 같죠?
흥미는 저는 아까 그 흑살을 얘기하는 줄 알고 검정살 얘기하는 줄 알고 어, 흑미 되게 신선한 표현이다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흑미남.
네.
의도가 있는 사고는 우연이 아니다.
자신을 추격하는 정체모를 인물과 고도의 심리전을 펼쳐야 하는 흑미남. 이런 연기 심리적으로 힘들지 않았을까?
이제 감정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 불안한 눈빛과 이 거친 생각을 표현하는 게 그거 뭐 어, 쉽지 않죠. 네.
끝난 후에도 막 의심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니, 어, 저 약간 뭐 어떤 사건이 있었을 때 보면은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어, 저 뭐 혹시 뭐 어떻게 된 거 아니야? 뭐.
또 극중 유난히도 무채색의 옷들만 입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는 그림자처럼 자신을 숨기기 위함일까?
그렇죠. 이제 사고사로 위장해서 사람을 죽이는 애가 빨간 옷을 입고 다닐 순 없으니까요. 최대한 눈에 안 띄는 색깔?
그 와중에 담당 피디의 눈에 띈 이것!
전 또 우산을 빼놓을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랬다. 태초에 이 장면이 있었으니 우산 아래 실존하는 청순미남, 수많은 강동원 꿈나무 영 점 일 초 만에 기죽여버린다는 우산 쓴 강동원. 이는 그의 필승 조합 아닌가?
그 우산, 어, 우산 쓰고 나왔던 영화들이 잘 된 것 같긴 한데, 네.
잘 됐죠.
잘 됐으면 좋겠네요. 되게 추웠어가지고, 그리고 그 비신 찍을 때가 이미 십이월 말이었거든요. 연결신을. 그래서 너무너무 추웠다.
계속 강렬하게 남아있나 봐요.
우선 그 저는 그 비신들이 영화의 이제 중반부, 초중반부에 이제 되게 중요한 씬들이고 고속도 많이 쓰면서 되게 영화적으로 많이 찍은 그런 장면이에요. 되게 시네마틱한 씬이라서 그 씬이 아마 보시면 되게 재밌으실 것 같아요.
어둠 속에 숨어야 하는 숙명을 가지고 있지만 잘생김은 미처 숨기지 못한 이 남자. 그가 진짜 사건의 설계자가 된다면 임무를 잘 완수할 수 있을까?
해산.
어, 뭐 완벽한 설계자가 돼야죠. 한치의 네, 오차도 없이 plan B, plan C까지 다 설계돼 있는 완벽한 설계.
영일도 이제 완벽한 설계자에 맞는 거죠.
영일은 영일보다 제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영일의 그럼 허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완벽한 듯 했지만 완벽하지 못했다. 그래서 중간에 일이 약간 틀어지니까 이제 이 사건이 발생하기 시작하죠.
도망치는 법을 모르니까 죽이지.
보는 눈이 많을수록 믿을 사람도 많아지죠.
무엇이 진짜 진실인지 이제는 팀원들조차 믿지 못하게 된 현실. 영일을 쫓는 추격자는 과연 누구일지. 알면 알수록 궁금증이 커지는 이 영화를 기대하며.
인터뷰 다 끝났는데 배우님이 미처 설계하지 못한 게 있어요.
네. 네네.
에? 그것은 무엇?
방세가 밀렸더라고요.
네?
방세.
방세가 밀렸다고요?
네.
또 뭐예요?
저희 마음에 입주하셨는데 지금까지 방세를 안 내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까부터 다 낸 것 같은데. <laughs> 죄송합니다.
그 방세를 눈빛으로 받아도 될까요?
아, 네.
우리 마음에서 거주 중인 강동원의 밀린 방세.
해산.
일괄 납입! 모두 잘 받으셨나? 이처럼 언제 어디서나 빛이 나는 완벽한 배우 강동원의 설계에 사로잡혀 보시라.